사장님, 고비서님 오셨어요.
어째 분위기가 영 쎄하네.
삼 일이나 지났는데 기획서에 손도 안 댔네요. 과자 먹은 손으로 기름때까지 묻혀놓고. 사장님, 대체 회사 차린 목적이 뭔지 기억은 해요?
당연하지. 못생긴 놈이랑 정략 결혼 안 하려고.
그럼 이것들 다 보세요. 어.
대표님, 미리 씨가 아직 대표님이 약혼자인 걸 모르시나 봐요.
급할 거 없어. 먼저 마음 열게 할 거야. 또 어디 갔어?
각오하고 있어.
못 이길걸요?
왕폭탄이다. 몰랐지?
이야, 사장이 골칫덩이요. 어디선가 레이저가 느껴지지 않어?
왜 그래? 졌다고 삐진 거야?
사장님, 책은 쓸만해요?
그럼 좋지. 딱 적당하잖아. 운빨도 좋아진 것 같고.
자료 직접 조사하세요. 싫으면 전 그만둘게요.
안 돼. 할게. 이 분만 시간 내주시겠어요?
미리 아니니? 너 집에서 뛰쳐나왔다며? 집안 정혼 상대 마다한 거 보면 다른 놈팽이가 있나 보지?
비켜. 일진 사납게 만들지 말고.
소문 듣자니 니네 아버지가 빡쳐서 너랑 인연 끊었다면서 주말에 대주호텔에서 동창회 하는데 그 놈팽이 데려와서 우리한테도 보여줘봐. 설마 데려오지 못할 수준이야?
가면 되지.
남자는 어디서 구하려고?
제발 내 남자친구 역할 좀 해줘. 주말에 대주호텔 가서 맛있는 거 먹여줄게.
직원들은 그래도 눈치가 있네. 그나저나 누가 또 있어?
주말에 대주호텔에서 맛있는 거 사줄게.
사장님, 저 여자예요.
급하니까 뵈는 게 없구나.
남자 하나 구하기 되게 힘드네.
주말에 대주호텔? 남자가 필요하다면서 왜 나한텐 부탁 안 하는 건데?
니네 미리 기억하지? 놈팽이 하나 때문에 집안이랑 연 끊었대잖아. 지난번에 봤더니 길에서 전단지 돌리고 있더라니까.
제정신이야. 재벌딸 포기하고 사랑놀이 한다고?
남자가 가난뱅인가 봐.
유진이가 대박났지. 애인이 대주그룹 대표잖아. 지금은 미리하고 유진이가 비교가 되겠어?
당연하지. 이따 미리도 남자 데리고 올 거야. 다들 구경 잘해봐. 축하해주는 것도 잊지 말고.
얼굴 두껍게 어떻게 데려온대. 쪽팔려서.
친구들이란 것들이 말하는 싸가지하고는.
미리야, 왜 혼자 왔어?
거봐, 난 못 데려올 줄 알았어.
네가 집에서 쫓겨난 거 알고 차버린 거 아니야?
돈 보고 접근했다가 빈털털인 거 알고 도망갔나 봐.
어떻게 하나같이 끼리끼리 모였냐? 이렇게 모으는 것도 힘들겠다.
날 기다리고 있는 건가?
흑기사가 등장했네.
여긴 어쩐 일이야?
빈털터리 주제에 옷은 그럴싸하게 걸쳤네? 이 양복 렌탈한 거지?
함부로 만지지 마. 망가지면 넌 배상도 못해.
꼴에 폼 잡고 있네. 빌린 양복 걸치고 어디서 건방을 떨어? 잘 들어. 미리 쟤는 집에서 쫓겨나서 너 줄 돈이 한 푼도 없어. 지금 차버리면 내가 부자 누나 소개시켜줄게. 어때?
야, 너 말이 좀 심하다.
미리야, 돈 앞에서 본색 나오는 거 몰라? 내가 네 남친 테스트해주는 거야. 나중에 뒤통수 맞지 말라고 나한테 감사해야지.
미리 돈 따윈 관심 없어. 그냥 좋아서 같이 있는 거야.
고비서 오늘 좀 멋있네? 내 정략 결혼 상대가 이 정도만 됐어도 오케이였는데.
그래? 지복을 지가 발로 걷어차네. 길에 나 앉으면 그때도 같이 있을지 두고 보자.
미리가 쪼만한 회사 하나 차렸는데 직원이 열 명도 안 된대.
그것도 회사라고 해? 유진이네 집 가정부들이 더 많겠다.
작은 회사가 뭐 어때서? 내 힘으로 만든 거야.
그렇게 말하니까 더 구차하다. 그 조그만 회사가 사성그룹이랑 계약하려는 것 같던데?
자기 회사에 계약 꽂아주려고 한 거구먼.
내가 사성 고 대표한테 전화 한 통하면 니네 회사 정도는 공중분해 시킬 수도 있어.
유진이가 고 대표를 아나 봐?
엄청 잘생겼다던데. 유진아, 너 진짜 대단하다.
우리 애인이랑 고 대표가 친구야.
아이고, 그러셔?
그럼 전화해봐.
왜 당황하는겨?
걸지 뭐.
빨리 해봐.
얘네 분명 무릎 꿇고 빌걸?
미리야, 지금 빌면 안 걸 수도 있어.
치.
미리는 절대 안 빌어. 알아서 해.
그래, 뜸들이지 말고 얼른 전화해봐.
뭐야, 저 전화가 왜 울려?
방해되니까 빨리 소리 꺼. 우린 고 대표랑 통화하는 거 들어야 돼.
여보세요.
여보세요.
우리가 언제부터 아는 사이였나?
고우진 대표라고?
뭐야, 가난뱅이가 아니라 재벌이었네?
이름이 고우성 아니었어?
미안한데 난 당신도 모르고 그 대주그룹 남친도 몰라. 오늘부터 당신네 집이랑 대주그룹의 모든 계약을 취소할 거야. 가자.
심보 잘못 썼다가 집안 거덜났네.
미안해요. 화내지 마요.
사성그룹 대표라면서 근데 왜 내 비서를 하러 온 거야?
그건 그러니까.
아, 알겠다. 우리 아빠가 보낸 스파이지?
아니에요. 진짜 자기 약혼자가 누군지 기억 안 나요?
약혼자?
미리야 봐라. 아빠가 공들여 고른 네 결혼 상대야.
싫어요. 난 정략 결혼 안 해요.
이 사람한테 시집가고 싶어하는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 무조건 한 번은 만나야 돼. 안 그러면 카드 정지시킬 거야.
상관없어요. 전 벌써 회사 차렸어요.
이런 남자도 싫다면 누가 좋다는 거야?
몰라 몰라. 기억 안 나.
내가 신분을 숨긴 건 사실이에요. 다시 소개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고우진이에요. 당신의 약혼자죠.
뭐라고? 내 약혼자라고? 무슨 말도 안 돼.
아까 사람들 앞에서 애인이라고 인정했잖아요.
그건 그냥 어쩔 수 없이.
지금 와서 아니라고 하면 곤란하죠. 이젠 도망칠 데도 없어요.
이제부턴 약혼녀 길들이기 돌입인가요?